안녕하세요 헬다이버 여러분, 두멜론입니다. 어제 오후 9시경에 또다시 신규 전쟁 채권에 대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빠르게 영상 한번 보고 가실까요? 이번 채권의 이름은 독사 특공대입니다. 보시는 대로 이번 채권에서는 신규 무기가 주무기 1개와 보조무기 1개, 이렇게 총 2개의 무기만 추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스킨이나 util 같은 추가 기능이 돋보이는데요. 신규 무기를 기대하고 계시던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채권이 될 것 같고, 스킨 같은 색다른 재미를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새로운 바람이 될 것 같은 내용이네요. 그럼 신규 채권의 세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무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유출 내용을 찾아볼 수는 없었지만 설명을 토대로 대충 유추해보겠습니다. 우선 주무기인 리버레이터 카빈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카빈은 기존 리버레이터보다 더 높은 방동을 가졌지만 빠른 핸들링 속도로 가까이에서 분사하고 기동하기에 완벽한 느낌을 주는 더 빠른 핸들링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으나 반동은 높지만 반동을 잡으면서 쏠 수 있도록 핸들링 지연 수치를 많이 낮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영상으로 확인컨대 flashlight를 지원하지만 scope는 red dot인 것으로 보아 근접 사격하라고 만들어 놓은 무기인 것 같습니다. 탄창의 크기는 일반 리버레이터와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 걸 보니 데미지가 높지 않은 이상 잔탄수는 리버레이터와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부시웨커 triple barrel sawed-off 산탄총 보조무기입니다. 한 번의 장전당 3발을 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위력도 괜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발사 모드는 전탄 발사, 단발 발사로 나뉘는 것으로 보이며 장전 시 한 발씩 재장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방어구입니다. 총 추가되는 방어구는 두 종류로 두 방어구 다 같은 passive를 가지고 오는 것 같습니다. passive 자체는 신규 passive로 최고 체격 passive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최고 체격 passive는 근접 공격 데미지 증가, 무기 핸들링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핸들링이 무기 조작성을 말하는 건지 반동을 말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 조작성을 말하는 거라면 일부 무기들의 떡상각이 잡힐지도 모르겠네요. 참고로 왼쪽의 갑옷은 일반 장갑인 것 같고 오른쪽의 갑옷은 경장갑인 것 같습니다. 외형의 호불호는 많이 갈리는 것 같으나 개인적으로 저는 외형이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유틸리티입니다. 유틸리티 항목에 투척용 칼이라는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무기에 대한 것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신규 무기 슬롯이 추가가 되는 건지 아니면 부스터 항목이나 보조무기 항목에 들어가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태껏 헬다2에는 없던 새로운 방식을 보여주는 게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또 다른 유틸리티로는 실험적 주입이라는 신규 부스터가 있습니다. 부스터의 효과는 자극제 사용 시 이동속도 증가와 짧은 시간 동안 받는 피해를 줄이는 추가 보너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동속도 증가만큼은 재밌어 보이네요. 신속한 임무 수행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 채권의 특이한 점은 역시 스킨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셔틀, 헬포트, 워커 등의 호랑이 무늬 위장 스킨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번에 추가되는 방어구에도 색상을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 느낌이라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럼 이상으로 독사 특공대에 대해 알려진 소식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추가로 전쟁 채권이 등장하는 6월 13일 날에 신규 채권 찍먹을 위해 시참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디스코드의 주소는 영상 설명에 달아놓을 테니까요. 굳이 시참 참여 희망자가 아니더라도 헬다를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놀러오셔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네요. 영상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은 민주주의 활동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두멜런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다이브 되세요.